안녕하세요. 순이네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집주인이 세입자 몰래 세입자의 주소를 다른 곳으로 옮겼을 경우 보증보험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와 마지막에는 주의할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주택도시보증공사에 질의한 결과 보증보험의 요건인 이사하거나 주민등록이 이전된 경우에는 보증보험을 받을 수 없습니다. 즉, 주민등록이 이전이 되어 있다면 보증보험을 신청할 때 거절을 당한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집주인은 세입자 몰래 주민등록을 옮길 수 있을까요? 옮길 수 있었습니다. 뉴스에 나온 내용을 보면 전입신고서에 세입자의 이름을 박은 막도장을 찍고 다른 전화번호를 적은 다음 동거인으로 넣어서 세입자도 모르게 옮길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내용이 뉴스에 나오고 나서 주민센터 몇 곳에 전화를 통해 확인을 했더니 세입자 본인이 오지 않는 경우엔 전화만으로는 어렵고 가족이 아닌 이상 신분증을 지참해야 한다고 동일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제는 전화만으로는 안되고 아마 신분증을 주지 않는 이상 옮기는 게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까지 이러한 일이 벌어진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주민센터에서 사실관계를 확인하겠지만 임대인에 의하여 허위로 타 주소지로 옮겨진 사람들의 경우 기존의 주소지로 원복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즉, 세입자의 과실 또는 동조 없이 주소가 옮겨진 경우 주민센터에서 원복을 하고 있으니 혹시 의심이 가시면 전입신고를 한 번은 확인하시고 옮겨졌다면 원복을 요청하셔야 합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보증보험사는 수사 및 판단 권한이 없어 원복이 되지 않으면 보증이행이 불가능한 것뿐만 아니라 대항력에 대한 문제도 발생하기 때문입니다. 혹시라도 돈을 줄 테니 집주인이 신분증을 달라고 하거나 잠시만이라도 주소를 옮기는데 동의를 해달라고 하거나 무상임대계약서나 금액이 다르게 임대차 계약서에 서명을 해달라고 하거나 은행에서 전화가 오면 안 산다고 하거나 월세라고 해달라고 하거나 등의 부탁을 하더라도 절대 동의하시면 보증보험 및 보호를 받을 수 없기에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